안녕하세요. 오늘은 극과극 체험을 위해서 BJ 까까 오빠가 있는 숙소를 왔는데요. 오빠 저 뭐예요 이거? 아니 이거는 뭐예요? 아리아 뭐야 이거?
지구멍을 막았는 거야.
에?
지구멍. <laughs> 지구멍 내가 왔을 때는 지가 이제 여기로 들어와서, 어? 여기로 이제 갔어.
와, 이거 조명. 화장실 한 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수도꼭지 진짜 돌, 아니, 와.
어? 에어컨, 리모컨. <coughs> 어이.
아, 왜,
어가 아니고 이 사람아. 넌 집에 잠자는 방바닥에 신발 신고.
아, 신발 신으시면 안 돼요.
야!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슬리퍼 없어요, 여기?
슬리퍼가 어딨노, 이 사람아. 아니, 넌 집에 바깥에 신발.
아, 죄송해요.
내가 여기 사는데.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거는 좀 아니다, 인겨. 조똥글씨.
아, 죄송해요. 뭐야.
자, 괜찮죠? 이 정도면은. 요 정도 방이 24,000원입니다. 이제 먹는 거. 이렇게 있고, 김치하고. 예. 저희 숙소는 일단은 별은 두 개짜리긴 하지만, 좀 대우는 이제 좀 한 5성급 호텔 정도 대우를 해주는 거예요.
아, 직원들이요?
직원들이. 근데 그 직원들이 이제 모든 사람한테 그렇게 대우를 해주는 거는 아니고, 그리고 도마뱀이 있기는 있어요. 개구리, 두꺼비, 개미 같은 거, 이제, 불개미.
와.
개인 화장실이 그래도 여기가 2성급 호텔이기 때문에 개인 화장실이 다 있습니다. 예.
오빠 숙소 후기 보니까 여기 수영장 들어갔다가 사타구니에 애들이 막 뭐 나고 난리 났다던데요?
누가?
그 사람들이요.
그 사람들은 면역 체계가 많이 약한 사람들이야.
아, 추천 감사합니다.
원래 피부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
정말 예민하거든요, 자는 거에. 그래서 일단 좀 챙겨오긴 챙겨왔는데 이걸로 안 될 것 같은데. 진드기 패치하고 이런 걸로.
니 만약에 빨래 다 어떻게 하노?
저 빨래요. 속옷은 손빨래, 그 다음에 이거 드럼 세탁기.
어디 세탁기가 있나?
네.
호텔 안에?
네.
빨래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 매반한테 그냥 빨래 싹 다 해놔라 하면 매반이 싹 다 빨래를 해서 딱 갖다 놔. 제가 뭐 세탁기 돌리고 하지 않습니다. 이제 외출할 때 뭐 운동화 좀 닦아놓으라 하면 다 닦아놓고,
와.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저 앞에 직원 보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시키라 하면 시켜서 이제 딱 가져오고,
아, 진짜요? 그런 거 좋네요. 룸서비스가 있네.
일단 숙소에 도착했는데요. 입구에 이렇게 세탁기가 있고, 이건 뭐지? 아, 냉장고구나. 여기는 옷장으로 보이고요. 따라라라라라라. 이렇게 전자레인지도 있네요. 오, 역시 좋았어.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되게 깔끔한 것 같고, 호텔 컨디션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테라스도 있고요. 조금 아쉬운 점은 view가 <laughs> 조금 구리다는 점. 그 외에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여행 방송을 하기 전에 꼭 필수템으로 샤워기 필터를 추천해드렸는데 그 이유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온 지 지금 이제 3일째 되는 날인데 여기 중간에 필터 보이시죠? 필터 이걸 보시면은 왜 제가 샤워기 필터를 챙겨 오셨으면 좋겠다라고 꼭 추천드리는 이유를 아실 거예요. 제가 한국에서 이 필터기를 써봤는데 지금도 하얗거든요. 원래의 모습 그대로 하얀데 여기는 지금 3일 만에 이렇게 이런 거 보면은 꼭 챙겨 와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꼭 참고하세요. 자, 1층에 보면 이렇게 마사지샵, 여기 호텔 안에 마사지샵도 있고, 이렇게 여기는 이제 이쪽으로 하면 로비, 이제 로비고요. 자, 이제 swimming pool, 수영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 피트니스장도 있고, 야, 수영장 봐봐. 와. Excuse me. 와, 이거 안 먹어, 이거. 벨이 없다. 벨이 없다, 벨이 없다. I want one pad thai. Shrimp pad thai. Onion ring. Ice coke. Ice cola. Okay. 소스. 근데 먹을만해요.
Excuse me. 여기 레스토랑은 정말 별로네요. 명문이네요. Excuse me. I'm to go box, to go take out box. Yes. 이거 this, this, this. Yes. Okay.